음,
아.
너 뭐해? 왜 눈을 감아? 주는 사람이 왜 눈을 감아?
눈을 뜨는 아침에 햇살이 나의 창을 두드릴 때 그대 팔에 내 잠을 깨고 내 모습이 초라해져 내가 미워 보일 때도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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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이익준, 밥 먹자.
진짜 정훈이가 사온다고 했어?
아무 말도 안 했어. 당연히 싸울 건데 뭘 얘기.
너랑 익준이 주말에 약속 없지?
우리도 데이트. 한 번씩만 더 얘기해 줄래? 녹음해야 돼서.
너 졸리지?
어, 여기까지 왔어. <laughs> Good night.